안녕하세요, 공채생입니다. 미세먼지와 황사로 밖에 나가긴 힘드시죠? 지방은 쌓여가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수건 한 장으로 운동하는 홈트레이닝 방법. 일단 운동에 앞서 수건을 이용한 스트레칭부터 해볼까요? 우선 하체부터 스트레칭 해보겠습니다. 햄스트링 스트레칭인데요. 매트 위에 정자세로 누운 후 몸은 일자로 맞춥니다. 양쪽 무릎은 세운 후 왼쪽 다리를 들어 왼쪽 발을 수건에 걸어주고 무릎을 천장을 향해 쭉 펴줍니다. 그 후 반대쪽 다리는 바닥에 쭉 붙도록 펴줍니다. 이때 주의하실 점은 바닥에 붙은 다리의 무릎이 뜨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자세는 십 초에서 십오 초 유지해 준 뒤 들고 있던 다리를 천천히 내려줍니다. 반대쪽 다리도 같은 동작으로 진행합니다. 누운 자세로 왼쪽 다리 무릎을 굽혀 가슴 쪽으로 가져온 후 오른손으로 발에 수건을 걸어줍니다. 그 후 수건을 걸친 다리를 쭉 편 자세로 오른쪽으로 다리를 보내줍니다. 반대 다리와 허리가 바닥에서 최대한 뜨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며 자세를 십 초에서 십오 초 유지해 줍니다. 오른쪽으로 잡은 수건을 왼손으로 잡아주며 다리는 우측으로 보내 반대쪽도 십에서 십오 초 늘려줍니다. 이와 같은 자세를 반대쪽 다리도 같은 동작으로 진행합니다. 다음은 상체 스트레칭입니다. 광배근 옆구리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건 양쪽을 잡은 뒤 팔은 하늘로 향해서 쭉 펴준 뒤 가슴을 열어줍니다. 다리는 고정시킨 후 오른쪽 옆구리를 늘려주며 왼쪽으로 숙여줍니다. 이 자세를 십에서 십오 초 유지해주고 반대쪽도 같은 동작으로 진행합니다. 다음은 가슴, 어깨 스트레칭입니다. 수건을 뒤로 보낸 후 양끝을 잡은 상태 그대로 팔꿈치를 펴주며 팔을 위로 쭉 올릴 수 있을 만큼 올려줍니다. 이때 더 많은 스트레칭을 원하실 경우 상체를 숙여주며 팔을 머리 쪽으로 보내준 후 십에서 십오 초 유지해줍니다.
자, 이제 스트레칭을 마무리했으니 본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깨 안정화 운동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건을 편안하게 잡은 후 팔을 쭉 펴면서 위아래로 움직여 줍니다. 동작을 취할 때 견갑대를 약간 조인 상태로 복부의 긴장을 유지해 줍니다. 이때 수건을 찢는다는 생각으로 동작을 진행해 주며 어깨의 근육에 집중합니다. 열두 개씩 삼 세트로 진행합니다. 복부 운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트 위에 앉아서 수건을 반으로 접고 양쪽 끝을 잡은 뒤 두 무릎은 굽혀놓고 상체를 천천히 누워줍니다. 이때 복부에 힘이 들어가면 멈춘 뒤 양쪽 발을 살짝 들어주고 팔은 좌우로 회전시켜주며 복부와 외복사근을 자극시킵니다. 이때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멈춰주시고요. 복부의 힘이 너무 약하신 분들은 발을 내려서 동작을 진행하셔도 좋습니다. 이십 개씩 삼 세트로 진행합니다. 척추 기립근과 삼두 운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트 위에 수건을 골반에 가로로 대고 엎드려 줍니다. 양손은 수건 끝을 잡아주고 척추 기립근과 팔 뒤쪽 근육인 삼두근을 이용해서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. 이십 개씩 삼 세트로 진행합니다. 전신 유산소성 운동인 버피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발을 수건 위에 두고 버피 테스트 동작을 시행해 줍니다. 양쪽은 바닥을 짚고 두 다리는 뒤로 쭉 펴주며 두 무릎은 복부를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당기며 일어납니다. 이 동작을 이십 개씩 삼 세트로 진행합니다. 자, 오늘은 수건 한 장으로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. 지금까지 공채생이었습니다. 안녕!